어, 오케이, 다 왔나요? 어, 바로 들어가죠. 어, 어, 오늘부로, 오늘부로 어, 첫 시간이네. 어, 시험에 정말로 제일 잘 나오는, 다시 한번, 시험에 정말로 제일 잘 나오는, 시험에 꼭 나오는 유형들 시꼭나 강의 오늘 첫 시간이네. 음, 어때, 준비됐어요? 박수도 안 치고, 음, 음, 어, 항상 우리 친구들 알다시피, 어, 선생님이 찝어주는 문제는 대부분의 이제 출제 문제랑 연관이 많이 되는 거 알죠? 그쵸? 반드시 어떤 유형보다 먼저 앞서서 이 유형부터 정복해야 되고, 더 중요한 건 우리는 수학을 뭐 발명하고 탐구하는 게 솔직히 아니고요. 우리는 고등학생 신분으로서 내신 시험이든 더 나아가서 수능 시험까지 제한된 시간 내에 어, 문제를 정확히 풀어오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선생님 맨날 강조하지만 수능 시험은 조금 이렇게 탐구할 수 있는 시간을 준단 말이야. 고작 삼십 문제 푸는데 무려 백 분을 주고 있죠. 그런데 반면에 우리 내신 시험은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세 문제를 푸는데 고작 오십 분밖에 안 준단 말이야. 그러면 오엠알 서술형 답지까지 다 체크하면 토탈이 오십 분이니까 문제를 얼만큼 효율적으로 좀 빨리 푸냐, 다른 말로 하면 시험 공부 얼마큼 열심히 해서 본인 머릿속에 얼마큼 담아둬서 어, 이게 탐구하고 생각하고 어, 그렇지 않고 바로바로 어, 답을 쓸 수 있냐, 그런 약간의 뭐 심하게 얘기하면 암기 테스트, 아니면 자기가 얼마큼 공부한 양이 있나를 확인하는 테스트라고. 됐죠? 그럴 때 어, 선생님이 이제 시험 문제를 풀 때 다 모든 문항은 그렇지 않지만 어떤 특정 유형들, 시험에 꼭 나올 수 있는 유형이나 정말로 그 단원에서 정말로 중요한 유형은 몇 가지 편법풀이라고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뽀르꼬풀이라고 할 수 있고, 아니면 뭐 귀족풀이라고 할 수 있고, 좀 이렇게 정서하고는 좀 다르게 푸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된댔죠. 그래서 유리함수에서 가장 선생님이 강조했던 첫 번째 유형, 유리함수의 어, 평행이동 부분을 오늘 첫 강좌로 오늘 선정했어요. 출발해볼게. 다 아는 문제야. 이거 모르는 친구는 거의 없어요. 보면 어, 유리함수가 나왔습니다. 그렇지? 어, 그런데 얘는 기본형이야, 심화형이야? 심화형이야. 분자에 x가 있으면 심화형이라 그랬어. 그러면 얘네들이 언제든지 평행이동을 해갖고 수많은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 있고 평행이동을 통해서 겹쳐질 수 있다 그랬는데, 그런 게 이 다섯 가지 보기 중에서 어떤 거냐, 이 문제는 꼭 나온다 그랬죠. 그쵸? 그러면 모든 아이들이 푸는 풀이 말고 선생님이 알려주는 꼭 편법풀이, 귀족풀이, 얘는 불어서 절대 안 나와. 오로지 객관식이라고. 백 퍼센트 객관식이야. 백 퍼센트 객관식이야. 어, 볼게. 그러면 이 문제 떴다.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죠? 얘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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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다섯 개를 바보처럼 기본형으로 바꾸면 시간가 안 돼, 안 돼. 너무 오래 걸려. 어떻게 하기로 했어? 어, 정말 소중한 편법 공식이야. 분모가 영이 되는 x값을 먼저 찾으랬지. 구하는데 몇 초 걸려? 일 초. 걔를 분자에다 집어넣어 버렸지. 분자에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? 이 나오잖아. 이 나오잖아. 그러면 이 다섯 개 중에서 분자가 이 나오는 걸 찾으면 된다 그랬잖아. 몇 초? 분석하는데 삼 초. 갈게. 얘 한번 이 나오나 볼게. 분모가 영이 되는 그때 x값 찾으면 이. 구하는데 몇 초? 일 초. 얘를 분자에다 집어넣으면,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? 오 나오니까 아, 얘는 죽어도 평행이동하고 평행이동에서 겹치지 않는구나. 괜찮아? 이렇게 풀어야 돼. 반드시 시험장에 이거를 막 험난한 과정을 통해 갖고 분자 숫자 이 오를 찾는 거 아니야. 아니라 그랬어 분명히. 이 문제는 빨리 이렇게 푼 다음 이후 넘어가야 돼. 한번 이 번 한번 또 체크해 볼게. 아, 분모가 영이 되는 값 얼마? 일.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얼마? 삼. 얘도 오답이네. 아, 삼 번 가볼게요. 분모가 영이 되는 값 얼마? 이. 걔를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얼마? 칠. 너도 아니네. 우리 목적은 뭐 찾는 거야? 이 찾는 거야. 이 찾는 거야. 다시요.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을까? 삼십 초면 너무나 여유 있지 않았을까? 갈게. 분모가 영이 되는 값 얼마? 마이너스 일. 걔를 분자에다가 살포시 집어넣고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이. 아니네. 얘도 아니네. 마지막. 그리고 선생님 뭐라 그랬어? 이 유형은 앞쪽보다는 뒤쪽에 답이 많다 그랬죠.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는 친구들은 뒤부터 계산하는 것도 적극 추천이라 그래서 갈게. 분모가 영이 되는 값 얼마? 일. 그리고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계산하면 얼마? 이. 나 못 찾는 거야? 이. 오 번에 이. 정답. 이렇게. 이렇게. 그러면 선생님 맨날 이렇게 설명하면 꼭 한두 친구가 선생님 이거 주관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해요? 아니면 선생님 이거 왜 그런 거예요? 꼭 물어보죠. 그럼 질문도 좋아. 배울 때는 좋단 말이야. 아, 다 좋아. 인정해. 다 대답해 줄 거야. 그런데 시험장에서는 이렇게 하라고. 시험장에서는. 갈게. 일 번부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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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얘 숫자가 왜 오가 나오고 얘 숫자가 왜 이가 나오는지를 어, 찾는 방법은 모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한다 그랬죠. 일단 주어진 것부터 왜 이인지 한번 찾아볼게. 출발하죠. 얘를 기본형으로 바꾸는 것부터 출발하는 거지. 분모 엑스 마이너스 일 있고요. 엑스 플러스 일이야. 기본형으로 어떻게 바꾸랬지? 무조건 무조건 분자에다 숫자를 남기려면 얘랑 얘랑 약분되는 식이 나와야 돼서 똑같은 식이 정답 말이야. 그러면 얘하고 얘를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뒤에다 뭐 해주면 돼? 이를 더하면 계산해봐. 나오잖아. 그리고 어떻게 했지? 하트 할 때 할 때도 어, 오른쪽 하트를 먼저 쓰고 왼쪽 하트를 뒤에다 쓰랬지. 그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일. 이래서 요 분자 숫자가 이인 걸 찾는 게 정석. 학교에서 하는 방법. 일반적인 학원에서 하는 방법. 너무 오래 걸리잖아. 이거 하나 하는데도 오래 걸리는데 이거 다섯 개 언제 할 거야? 이거 답이 오 번이었잖아.
그러면 일 번 아니네, 이 번 아니네, 사 번까지 아니네. 이 지랄을 언제 할 거냐고. 한번 일 번이요. 왜 오가 나오는지 볼게. 일 번 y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일. 분명히 얘 분자 숫자 찾으면은 오가 나올 거라고. 그쵸? 평행이동에서 겹치는 개념을 우리 개념 시간에 배웠잖아. 어, 딴 애들은 평행이동하면 얘네들이 분모들이 바뀌고 얘네들이 바뀌는데 죽어도 안 바뀌는 애가 이 분자 숫자라 그랬잖아. 그러니까 분자 숫자가 똑같으면 다 평행이동을 통해 갖고 겹쳐질 수 있다 그랬잖아. 맞죠? 그럼 얘도 한번 바꿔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단 똑같이 쓰고요. 몇 배 때리면 돼? 이 배. 왜? 이엑스를 맞춰줘야지. 암산해볼게. 뒤에 숫자 마사 나오네. 마사가 뿔까지 커져야 되니까 오를 더해야 되겠네. 오른쪽 하트부터 써주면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이. 그래서 오 빙고. 오래 걸리잖아. 이러면 몇 초 컷이라고? 삼 초 컷이라고. 이 초 컷이라고. 됐나요? 시험장에서 분명히 쌤한테 배운 사람은 반드시 어, 제로매스에서 배운 사람들은 이렇게 푸셔야 될 것 같아요. 반드시. 어, 반드시 쌤하고 약속이야. 다음 문제 한번 가보죠. 다음 문제 넘어가야 돼. 잠깐만. 오케이. 오케이. 이 번 문제요. 이 번 문제요. 이제 알았지? 이제 괜찮지? 갈게요. 평행이동에서 겹치는 어, 함수가 다섯 개 중에 뭐냐 물어봤네요. 어머, 얘는 너무나 출제자의 배려가 느껴지네. 분자 숫자 얼마? 일인 걸 찾으라고 하네. 분자 숫자 얼마? 일인 걸 찾으라고 하네. 그러면 이 다섯 개 중에서 분자 숫자가 일인 거 한번 오 번부터 가볼까요? 얘도 뒷번호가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한다? 분모가 영이 되는 x값을 찾는다. 얘를 분자에다가 쓱 집어넣으면 아, 이 나오네. 일이 아니네. 아쉽게 못 찾았네. 사 번 갈게요. 분모가 영 되는 x값을 재빨리 찾는다. 그놈식기를 분자에다 집어넣어서 계산하는 거죠. 마이너스 일. 엥? 아니네. 어라? 얘 앞에 있는 거 아니야? 한번 가볼게요. 어, 분모가 영이 되는 x값을 찾는다. 그리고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일. 어머, 일이 안 나오겠네. 엥, 얘 앞에 있었나 보네. 하죠. 분모가 영이 되는 그때 x값을 찾는다. 그거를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나왔네. 이 번 체크. 괜찮아? 어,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. 맨날 뒤에 있을 수만은 없지. 답이 앞쪽에는 이 번에 배치되고 있네. 한 번만 더 풀어볼게요. 보면 어? 얘도 좋다. 왜 좋아? 분자 숫자가 얼마다? 이다. 그러면 기니디비 중에서 분자 숫자가 이인 거 찾아봐라. 딴 친구들은 전부 다 이거를 기본형으로 바꾸려고 뭐 약분하고 하트하트하고 그 시간 빼곡히 아주 공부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빼곡히 쓰지만 우리한테 뭐가 있다? 이런 무기가 있는 거죠. 분모가 영이 되니까 얼마? 일. 걔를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얼마? 일. 아, 이인데 너 탈락. 갈게. 분모가 영이 되니까 얼마? 마이너스 일. 걔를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이. 어머, 똑같네. 아, 너 평행이동하면 겹칠 수 있구나. 마지막 길이 분모가 영이 되니까 얼마? 일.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너도 이구나. 너도 정답. 어, 갈게요. 분모가 영이 되니까 얼마? 마이너스 일. 그걸 분자에다 집어넣으면 얘는 일 나오네. 너 탈락. 정답은요? 니디. 니디. 사 번. 알겠니? 반드시 시험장 가서 이렇게 하고 오셔야 돼요. 반드시요. 그러면 사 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.